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이 임하면은 사도행전 1장 8절에 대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울러 악령이 임하면이라는 말씀도 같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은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가족과 형제와 친구들을 살리려고 힘쓰고 힘쓰게 됩니다. 뭐가 임하면요? 성령님이 임하시면 영혼을 살리려고 자기가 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깨닫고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권능을 주시고 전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온 천하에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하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그런 말씀하시죠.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게 되지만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깨닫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음문을 열어주려고 성령님께서 일하신다고 사도행전 16장 14절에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서 예수님을 믿게 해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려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또한 마음을 문을 열어줄 때 언제 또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24장 45절에 보시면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성령님이 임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권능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와 제자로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려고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힘쓰는 일꾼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은혜가 되죠? 우리 찬송 한 곡 부른 다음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네. 여러분, 말씀해 보시게 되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귀가 없는 동물은 누구누구일까요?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 귀가 없는 사람은 또 누굴까요? 동물 중에 귀가 없는 동물도 있는데 누굴까요? 성경에서 이렇게 피조물들을 지어봤는데 누군가 그랬더니 여러분 뱀이랍니다. 뱀은 귀가 없답니다. 들리지를 않는데요, 뱀은. 어? 근데 사람은 사람인데 <laughs> 뱀 같은 사람이 있답니다. 하나님 말씀을 <laughs> 얘기해도 도저히 알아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의 말씀이기 때문에 알아듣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응? 여러분, 악령이 임하게 되면 성령님의 음성이 들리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응? 여러분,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됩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면은 여러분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응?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 성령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응? 여러분, 성령님의 음성이 들리신다 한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또 한편에 말씀하시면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 보시면은 악한 자의 임함은, 악령이 임하면은 거짓 기적과 거짓 표적과 거짓 역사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멸망하는 자들에게 그들에게 임하는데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거짓 형제며 거짓 선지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긴 믿어도 율법을 지켜야 구원이 완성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한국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거짓교리죠. <laughs> 거짓 형제고 거짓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거짓 영 역사기 때문에 그곳에 가지 말고 성령님이 임한 곳에 가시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울려 퍼질 것입니다. 마귀의 음성을 듣게 되면은 여러분 멸망갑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주의 음성을 따라가는 아주 복된 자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는 데는 가지 마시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시면서 우리 찬송으로 한 곡 더 부르는 시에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